친구들 안녕? 나는 뽀로로야. 오늘은 친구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전달해 보려고 해. 그럼 시작해 볼까?
뽀로로가 과연 누구의 이름을 불러줄까요?
세엽아 안녕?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길 바랄게. 이안아 우리 일본 여행 가서 재밌게 놀자. 원재야 씩씩하고 건강하게 자라야 한다. 승윤아, 민재야, 도빈아, 태연아 안녕? 싸우지 말고 서로 친하게 지내야 해. 지아야 언니랑 싸우지 말고 건강하게 자라. 민아 내년에 고삼 된다고 들었어. 축하해. 뽀로로 많이 좋아해줘서 고마워. 지혜야 오늘도 수고했어. 다음 주에는 더 수고해줘. 기선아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사랑해. 안녕 심영이. 아프지 말고 힘내. 화이팅. 이안아 안녕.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내자. 사랑해. 민석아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 너의 미래 응원할게. 사랑해. 단우야 안녕. 나는 언제나 너를 항상 많이 사랑해. 민석아 이번 주에는 꼭 로또에 당첨될 거야. 지호야 안녕. 나는 널 사랑하는 마음은 영원할 거야. 동원아 안녕. 혹시 지쳐있다면 나를 보고 힘내길 바랄게. 오빈아 안녕. 널 응원할게. 예리야 안녕. 또잉또잉 춤추는 걸 좋아한다고? 사랑해. 서우야 싸우지 말고 건강한 아이가 돼야 해. 안녕 효상아. 난 뽀로로야. 나 뽀로로가 시험 결과 잘 나오길 기원할게. 좋은 하루 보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은교야. 사랑해. 행복하자. 나은아 뽀로로가 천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안녕 도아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서아나 지아나 메리 크리스마스야. 안녕 시우야. 난 뽀로로야. 사랑해. 지호야 안녕. 세 번째 생일 축하해. 지금처럼 용감 씩씩하게 크자. 유라, 혜인아 밥 잘 먹고 포비처럼 쑥쑥 건강하게 커보자. 사랑해. 하준아 안녕. 치료 잘 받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자라자. 사랑해. 지아야 안녕. 내가 건강해지려면 약을 잘 먹어야 한대. 약 얼른 먹고 나랑 놀자. 우리 가온이 별아 건강하자. 사랑해. 은비야 여섯 번째 생일 축하해. 유빈이랑 행복하게 살아. 민석아 이번 주 로또 번호는 사십육, 십구, 삼십일, 삼십삼, 사십일이야.
안녕 수진이 누나. 나를 엄청 좋아한다 들었어. 항상 고마워. 유주야 안녕. 난 뽀로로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다음에 봐. 혜인아 씩씩하고 건강하게 크자. 사랑해. 지윤아 사랑해. 내 이름은 뽀로로야. 선우야 자기 전에 우유 마시고 새벽에는 마시지 말자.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벤트로 찾아올게. 안녕.